어이, 달수네요. 라이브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의 여덟 분밖에 계시지 않은 여자 국제심판, 예, 중에 두 분, 오현정 심판과 이슬기 심판이 오늘 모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예, 자, 봐주시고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그 유명한 풍선 사건입니다. 상황을 다시 설명드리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썬더랜드라는 팀과 리버풀이라는 팀이 만났습니다. 근데 경기 도중에 꼬마가 탱탱볼을 팡 쳐서 넣어요. 땡땡땡 가서 그게 공교롭게 리버풀 골문 앞에 딱 씁니다. 근데 썬더랜드의 공격수인 데런 벤트가 슈팅을 때리죠. 근데 그 탱탱볼을 맞고 굴절돼서 리버풀의 골키퍼인 레이나가 어? 굴절돼 들어갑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우리 이슬기 심판님처럼 일단 골입니까? 노골입니까?
아, 저거는 노골이요.
노골이다.
네.
골입니까? 노골입니까?
외부 작용에 의해서 방해를 받았으니까 노골이라고 하시네요. 저도 노골이라고.
아,
네.
이 경우에서는 이제 그 경기가 이제 중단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골 취소를 하고 득점, 득점 취소를 하고 그 공이 풍선에 맞았던 지점에서 드롭볼로 재개를 하는.
골 취소를 하고. 이때 당시에 저거 그냥 골로 인정해버렸거든요.
네.
저 때는 규정이 달랐던 건가요?
아니요. 똑같았어요.
오심인 거죠?
네,
네.
어.
드롭볼의 규정이 지- 지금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네, 네,
하지만 골 자체는 저 때도 저거는 그냥 노골 처리하고
네.
네.
드롭볼이 맞았던 거죠.
네.
그때 드롭볼 방식과 지금 드롭볼 방식은 달라졌다고 얘기하셨는데 어떻게 달라진 거예요?
예전에는 이제 상대팀 선수와 이제 음, 양팀 선수가 와서 네, 네, 맞은 위치에서 이제 주심이 볼을 떨어뜨리면 볼이 그라운드에 닿는 순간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모여서 맞은 그 탱탱볼 맞은 위치에서, 예. 서로 막 뺏으려고 싸우면 되는 거예요?
음, <laughs> 네.
어.
지금은 이제 수비 수비 쪽의 골키퍼에게 이제 드롭볼을 저희가 줍니다. 네.
최소한 이제 공에서 그 드롭볼에 참여하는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는 공에서 사 미터 이상 떨어져야 되고요.
사 미터.
네.
요 이제 오늘 진짜 주 토론입니다. 예, 나머지 다 격가지고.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조별리그 마지막 대한민국과 스위스와의 경기 칠십칠 분 프라이의 골이 들어간 그 장면입니다. 이 장면이 오프사이드와 관련한 모든 것들이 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라 요 장면, 요 장면을 제대로만 이해하면 다른 오프사이드 장면은 뭐 이렇게 어렵지 않을 정도로 가장 요때 당시에 폭발적으로 논쟁이 일어났던 건 뭐냐면 이호의 발에 맞을 때 저게 굴절이냐 의도된 플레이냐 이거에 대한 논쟁이었단 말이죠.
음. 네.
굴절이냐 플레이냐, 저 패스, 스위스 선수가 패스했을 때 이 호가 발을 뻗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일단
음, 저 상황은 고민도 할 거 없이 당연히 의도된 플레이죠.
일단 결론부터 플레이다.
네, 네.
네, 저도 플레이입니다.
음.
그러면 이슬기 심판님이 저 왜 플레이죠?
저, 저것을 이제 플레이라고 간주하는 이유가 일단은 저 이 호 선수가 저 공을 보고 본인이 의도를 가지고 발을 뻗어서 볼에 접근해서 플레이를 한 거잖아요. 의도를 가지고.
그러니까 다리로 발을 뻗었다.
공, 네, 공이 와서, 네, 공이 와서 맞고 간 게 아니고 내가 이거를 커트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공 쪽으로 간 거잖아요.
네.
그 자체가 의도를 가지고 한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가서 맞은 거고, 그죠?
네.
저한테 다시 얼굴 확 쳐주세요, 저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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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저 이렇게만 했어요. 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반사만 했어요.
네.
네.
이게 왜 중요한 거죠? 플레이냐 굴절이 왜 중요한 거예요? 이거 왜 따져야 되는 거예요?
이 상황이 이제 플레이냐 굴절이냐에 따라서 뭐 득점이 될 수도 아닐 수도 있고 오프사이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상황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거죠.
심판님께서는 저게 굴절이라고 한다면 어떤 걸 봐야 되는 거죠?
네. 이제 저기 이제 마, 마지막에 서 있는 빨간색 선수의 위치가 오프사이드 위치인지 아닌지도 중요하죠.
굴절이라고 한다면. 네. 그렇죠.
네, 네,
굴절이면 저 마지막에 골을 넣었던 프라이라고 하는 선수가 만약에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다고 한다면
네. 당연히 노골이죠.
예, 옵사이드.
오프사이드.
네, 네.
근데 뭐 온사이드 있으면 그건 당연히 문제가 없는 건데.
네.
그럼요.
근데 만약에 오프사이드에 있었어도 의도된 플레이다 라고 하면
그 옵사이드 반칙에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안 되죠.
아예.
네,
네.
그건 수비수가 어쩌면 실수로 자기한테 준 거니까 공격수에게.
네.
그래서 굴절이냐 아니냐를 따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네. 그러니까 저 상황을 쉽게 얘기해서 백패스에는 옵사이드가 없잖아요.
그쵸.
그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비수가 백패스했는데 나한테 줘버린, 공격수에게 줘버렸으면.
네. 그러니까 저 상황을 백패스로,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백패스로 간주할 수 있냐 없냐.
음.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뜨겁게 이 문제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시에 이게 온사이드냐 오프사이드냐를 얘기할 때 이게 굴절이냐 플레이냐 갖고 그때 논쟁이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걸 저 일단 첫 번째 그거를 따져본 겁니다. 근데 어쨌든 두 분 다 이게 의도된 플레이이기 때문에 저 빨간색 프라이의 위치는 아무런 상관이 없으니 이것만 보자면 옵사이드가 아닌 거네요.
네. 아니다.
네.
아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저 프라이는
온사이드 위치로 보이거든요.
보이 그 뒤, 예, 저, 저희가 한번 보면 이러면은 이거는 뭐 볼 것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한번 체크해 볼까요, 저희? 네. 뒷발.
네.
그죠? 그러니까 이미 굴절이기 때문에 볼 것도 없이.
아무리 저 프라이가 옵사이드 위치였다고 하더라도 그냥 문제 없는.
의도된 플레이이기
네.
음.
때문에
플레이이기 때문에.
근데 심지어 이호가 발을 뻗어서 나갈 때 이건 이제 볼이 출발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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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니까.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다른 데 있다며요.
네.
예. 어떤 거 있는 거죠? 일단 크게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지금 이제 저기 빨간 선수가 볼을, 예,
스위스의 선수가 미드필더 쪽에서 패스를 집어넣죠.
집어넣을 때 벌써 이미 그 저기 두 명의 선수가 가까이 있는 뭐, 저 페널티 아크에 가까이 있는 두 선수의 위치 자체가 옵사이드예요.
어, 그러네요.
네.
지금 라인을 보셔도 좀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네, 잔디의 라인.
네.
이거 보시나요? 그럼 잔디 결로 보시면, 그러니까 저쪽에 지금 부심이 서 있는 그 결 쭉 보시면, 그러니까 우리 하얀 옷을 입고 원정 유니폼을
네.
네.
입고 있는 대한민국 선수들이 마지막 라인 그 잔디를 쭉 거보면 이 스위스 선수 두 명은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네요.
네, 이미, 이미 옵사이드 위치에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 볼을 만약 이 두 선수가 받았다고 한다면 이 뒤를 우리는 되게 주목하고 설명을 했지만
이미 옵사이드. 네.
음.
실제로는 이 장면이 그러니까 온사이드가 아니라는 거네요.
네. 이미 그 전 장면이 옵사이드.
이 장면 때문에 이게
예.
네.
이 장면부터 출발됐던 거잖아요. 이 장면이 쭉
네.
네.
가서 결국은 이게 그 다음에 굴절이니까 한 덩어리의 플레이였던 거니까.
네. 네.
네.
한 덩어리의 플레이였지만 결과적으로 이제 보면은 두 가지 상황이 동시에 일어난 거죠.
아, 두 가지 상황이 동시에 일어났던 거다.
네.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바로 타닥하는 순간 일어난 거죠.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옵사이드네요.
네. 이 첫 번째 장면이 옵사이드고 두 번째 거는 이제 온사이드.
우리가 그러면 계속 얘기했던 거는 그 뒤에 장면만 갖고 얘기했는데 실제 그러니까 원천 무효 장면이네요.
네.
그러니까 선행된 동작이 옵사이드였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부심은 두 번의 mistake를 한 거죠.
두 번?
네, 들어야
네.
아, 아, 그, 어,
할 상황에선 안 들고 들지 말아야 될 상황에서 들게 된 거죠, 지금.
아, 그러니까 이, 이게 만약에 저기 브이에이아르이 있었다고 한다면,
브이에이아르이 있었다면 저희가 이제 경기 일단은 이제 축하를 하게 선수들은 즐기게 두고 저희들끼리 이제 브이에이아르 룸에서 브이에이아르랑 에이브이에이아르 원, 투가 다 보고 라인 체크해가지고 주심에게 이제 얘기를 하죠.
네. 음.
이 전에 장면이 이제 그 공격 시작 시점이 옵사이드 반칙이었다. 이거는 골 취소해야 된다.
네, 지금 이 부심이 못 봤다는 건데, 그러면 이거, 이거를 주심의 잘, 잘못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 주심이 확인했어야 돼요?
사실 이 상황은 주심이 보기는 정말 힘들고요.
이거는 그냥 부심에게 맡겨야 되는 거죠?
이, 네, 이 상황은 네, 부심이 저 선수의 위치가 오프사이드 위치인지 온사이드 위치인지를 체크해줘야죠.
이 옵사이드는.
왜 서 있어요? 그럼 저기.
어, 그러니까 이거는 부심에게 어, 책 맡겼어야 되고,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이걸 왜 여쭸냐면 이 장면에서 보면 주심이 뭔가, 뭔가 파악하고 손을 들면서 들어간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거? 살짝 보이는데?
주심의 시그널은 이제 플레이를 계속 하라는 의미의 어드밴티지 시그널인데요. 이제 주심이 판단했을 때는 그 이호 선수의 볼이 그 상대팀에게 연결됐기 때문에 의도된 플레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경기를 계속 진행시킨 거죠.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한번 먼저 이슬기 심판님 지금 또 들어오셔가지고 얘기하신 분이 계시니까.
일단은 그 논란이 크게 되었던 그 이호 선수의 장면은 규칙서 상에 이제 있는 문구를 인용하면 이호 선수의 플레이이기 때문에 옵사이드 그 반칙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온사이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사실 그 전에 이제 그 이호 선수가 이제 하기 전에 장면이 사실은 옵사이드였다. 이렇게 쉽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죠.
음, 엄청 정리되네요.
네.
예. 의도된 플레이냐 아니면 굴절이냐, 이게 비슷한 장면이 월드컵이 또 나오잖아요.
네.
이제 오이, 이제 이거는 상황이 반대로 돼서 상대 팀에게 그런 장면이 우리 팀으로 연결되는 장면이죠. 그게 바로 지난 러시아 월드컵 때. 그러니까 이것도 자, 요, 요, 사실 요게 중요한 거죠. 여기서 세우는 게 중요한 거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호 선수도 똑같은 장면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토니 크로스가 지금 이 장면.
여기서 이제 이 선수 자체의 행동이 더 잘 보이는 거죠. 이제 예전 거보다는 이제 카메라가 더 많고.
사실 이호 때는 약간 그 발은 좀 약간 좀 감춰진 듯한 게 있었죠.
네. 네. 이 상황이 이제 요, 이제 이제 월드컵에서도 이제 카메라를 제가 알기로는 이제 러시아 때 서른두 대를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와, 서른두 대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슈퍼 슬로우 모션에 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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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서른두 대 정도 브이에이아르까지 포함해서 하는데 심판의 눈 여덟 개로 놓치는 각도 없이 보게 하려고 그렇게 사용을 한 거고요. 이, 이거는 사실 저희 심판들이 육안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심판의 눈 여덟 개라는 건 네 분 대기심까지 그걸 얘기하신
네.
네.
건가요? 아, 또 뭐 이렇게 심판 네 명이 나오면 되지 않습니까? 심판의 눈 여덟 개 그래서 잠깐 여덟 개가 어떻게 계산된 거지?
아.
<laughs> 저거에 대한 결론과 판정도 우리가 스위스전에 했던 것처럼 이호 선수가 오대의 발을 뻗어서 볼을 터치했던 것처럼 독일의 토니 크로스라고 하는 선수가 저, 정말 명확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발을 뻗어서 왔기 때문에 전상 저렇게 뻗었기 때문에 그 김영권 선수는 옵사이드 위치냐 아니냐가 아무런 중요한 게 아닌, 그러니까 그냥 골.
네. 네.
어, 어, 뭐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스위스 경기가 오심이네요.
그렇죠.
아, 오심이지만 우리가 그게 왜 오심인지를 좀 분석해 드렸고, 예, 그다음에 그 이유에 대해서 두 분이 또 자세히 설명 주셨으니까 이제는 뭐 사실 이거 갖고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예. 아니 또 우리 부신분들이 이게 촐랑대는 거 있잖아요.
네. 아.
<laughs>
<laughs> 촐랑이라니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아닙니다. 네.
그거 뭐예요?
아, 그거는 이제 반칙 신호를 하는 그건데 그 주심이 보지 못한 상황에서는 저희가 더 잘 보일 수도 있거든요.
어. 음. 맞아요, 맞아요. 바로 앞에 일어났거나 어떤 데 봤을 경우.
네, 그런 상황에서는, 네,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이제 경기 규칙서에 따르면 앞뒤로 이렇게 흔들라고 돼 있는데, 예.
아, 이렇게 앞뒤로만. 아니, 이거 이렇게 하시더라고.
근데 앞뒤로 흔들면은 잘 안 보여요, 사실. 그러니까 저희가 좌우로 크게 좀 알아볼 수 있게 흔드는 건데, 예, 촐랑, 예, 거리게 보였다면 제가 좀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너무 촐랑대시더라고. 네.
예.
피케이를 찍을 때 약간 애매하게 중계진의 입장으로 보면
네.
음.
애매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골킥을 찍은 거야, 피케이를 찍은 거야, 아니면 되게 약간 이게 애매하게 하실 때가 있으세요.
음.
그, 그러니까 저희가 애매하다고 느끼는 건지 아니면
경기 규칙서에 따르면 그 페널티 마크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가는 그건데.
네네네 맞아요.
근데 사실 이제 그 주심에 그 이렇게 마크를 향해 가르켜도 그 자신감 있는 이 시그널이랑 눈빛이나 이런 걸 보면은 누가 봐도 팬들이 봐도 아 피케이구나라고 알 수 있는데 이제 때로 이제 주심도 긴가민가 했는데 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아 이제 서, 서, 헷갈릴
네.
아, 나 뭐지, 그래 그래.
수 있는 거죠. 예, 헷갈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거의 이제 뛰어 들어가면서 이렇게 찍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에는 진짜 보여주기 식으로 저희도 이래요.
아.
삐.
아, 아, 확실한 퍼포먼스.
네, 네.
야, 야!
뭐 삐. 피케를 불려고 했는데 그 순간에 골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피케를 불어야 되는데 골이 들어가 버렸어.
아, 그럼 그냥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쵸, 어느 게 더 이득이에요.
음, 음.
골이 골로 인정하는 게 더 이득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이미 피케를 불려고 했, 불었어요. 삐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삐 <laughs> 바꾸는 거죠.
아, 그러니까 골 시그널로.
네. 네, 자연스럽게 그렇죠.
네. Common sense를 발휘하는 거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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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셨죠? 삐 알람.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아, 나 하지 말자니까. 자, 좋아요, 구독 걸립니다. 오이, 알람 들어갔어요.